너 뭐해?
나 MBTI 검사 중.
아, 그래? 너 MBTI 뭐야?
나 ENFP?
너 ENFP? 너 학정 낭만가요네? 그래서 학정 1층에 자주 오는구나.
에? 그게 무슨 소리야?
아, 이거 요즘 우리 학교에서 핫한 학정 BTI잖아. 그 성격 유형별로 학정을 이용하는 유형을 봐는 테스트.
엥? 진짜? 그런 것도 있어?
응, 너 MBTI 알면 너에게 딱 맞는 학정 이용법을 알 수 있어.
어, 진짜? 그럼 나도 알려주라.
나에게 꼭 맞는 학술정보관 이용 팁이 필요하시다고요?
아직도 학술정보관이 어렵게만 느껴지신다고요?
그래서 저희가 학정 BTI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함께 보시죠.
첫 번째, 학정 낭만가형. MBTI에 SP가 포함된 유형으로 가득한 열정과 호기심으로 자유로움을 추구하는 낭만에 살고 낭만에 죽는 유형입니다. 새로운 경험을 만드는 예술과 창작에 관심이 많으니 스튜디오와 편집실이 구축된 4층 노상일 홈즈에서 상상력을 발휘해보세요. 그러다 지쳤을 땐 오픈된 분위기에 다양한 좌석까지 갖춘 4층 열람실에서 재충전하는 것은 어떨까요? 리클라이너도 카페 좌석도 이런 백색 소음도 역시나 여러분의 자유로움을 되찾아 줄 거예요. 두 번째, 학정 계획가형. MBTI에 SJ가 포함된 유형으로 현실적인 감각과 정리된 환경을 좋아하는 무결점 빈틈 제로 유형입니다. 체계가 잡힌 곳에서 높은 역량을 발휘할 수 있으니 안정적인 좌석 구조와 백색 소음이 있는 2층 열람실에서 내면의 소망을 실현해보세요. 나에게 온전히 더 집중하고 싶을 때는 독서실과 비슷한 느낌이 나는 안정적인 환경의 4층 열람실 내 집중 열람실에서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보세요.
세 번째, 학정 탐구가형. MBTI에 NT가 포함된 유형으로 정확한 사고로 가능성을 판단하는 논리 끝판왕 똑똑이 유형입니다. 이론적인 것들을 중시하면서도 창의적인 면모까지 가지고 있으니 3층 도서관에 있는 많은 책들에게서 세상의 인과관계를 밝힐 지식을 얻으면 되겠네요. 특별하게 관심을 두는 영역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반짝이는 열정을 가지고 있으니 ERICA 룸에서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토론하는 시간을 보내도 좋겠는데요.
마지막으로 학정 사색가형. MBTI에 NF가 포함된 유형으로 사람에 대한 이해와 의사소통 능력이 뛰어난 사람 좋아 유형입니다. 사람과 만나는 것을 좋아하는 그들에게는 학술정보관 이용자라면 반드시 지나쳐야 하는 1층 로비에서 다양한 이들로부터 에너지를 얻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미래지향적이며 자아 실현의 욕구가 강하니 마음이 맞는 사람들과 협업하며 성장할 수 있는 그룹 스터디룸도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지금까지 학술정보관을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은 어떤 유형이신가요?
지금 바로 학정 BTI와 함께 여러분과 꼭 맞는 학술정보관 시설을 이용해보세요.